두 달 동안에 마무리해야 되니까 뭐 상당히 바쁠 수밖에 없죠.
아.
그래서 다들 이제 뭐 저 포함해서 월화수목 금금금 이렇게 일을 했고요.
네. 음.
이제 저는 이제 제 전공 분야인 이제 주택이라든지 어, 그다음 도시개발이라든지 균형발전 분야 이쪽으로 이제 주로 많은 제안을 했었습니다.
네. 어, 계획을 보면 앞으로 오 년 동안 공적주택 백십만 가구를 공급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숫자로만 보면 엄청나게 많은 규모의 공급인데 어떻게 이 숫자가 나왔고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추진이 되는지 그 부분 설명해 주시죠.
백십만 호니까 이제 지금보다 상당히 확대된 물량이에요.
네.
일 년에 이제 이십만 호 이상을 이제 지어야 되니까.
음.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분양하고, 그러니까 공공 분양하고 공공 임대 비율을 어떻게 정하느냐인데 이 부분은 결론을 내리진 않았어요. 다만 이제 합해서 백십만 호다.
네. 음.
그렇지만, 어, 수분양자에게 이제 상당히 많은 혜택이 돌아가는 분양보다는 어, 공공 임대 쪽으로 더 많은 비중이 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어, 지분 적립형 주택을 공급한다라는 내용도 있던데 이건 어떤 내용입니까?
네, 그래서 이번에 이제 특이한 점 중에 하나가 정부가 이제 적극적으로 나서 가지고 지분적립형을 공급하기로 했는데, 지분적립형은 이제 초기에, 어, 다들 이제 돈이 많이 가진 게 없으니까 이십 퍼센트만 내면, 어, 그리고 이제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공공이 부담하는 거죠.
예. 예. 어.
그렇게 해서, 어, 소비자에게 등기를 해줍니다.
어. 음.
그리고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향후 한 이십에서 이십오 년에 걸쳐서 갚아나갈 수 있는, 그러니까 공공자가를 확대하는 그러한 정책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어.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 신혼부부가 내 집 마련을 해야 또 아이도 많이 낳고 또 결혼도 많이 하고 하지 않겠습니까?
음. 네. 네.
신생아 특공제도를 신설한다라고 하는데 이건 어떤 방식입니까?
그러니까 이제 결혼을 많이 안 하고 그러다 보니까 출생도 적어져서 지금 이제 매년 신생아가 이십만 명대로 떨어졌어요.
예. 음. 네.
그래서 지금 베이비 부머 분들은 매년 한 백만 명 이상씩 태어났었습니다. 그게 비하면은 거의 한 오분의 일 가까이 된 건데, 어, 그렇게 지금 우리가 그렇게 돼버렸어요.
예. 오분의 일이요. 예.
오십 년 만에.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걸 계속해서 아이를 낳게 하고 그러려면은 이분들이 결혼 안 하고 아이 안 낳는 가장 큰 이유, 좋은 일자리와 주택.
네.
이건데 주택이라도 좀 해결을 해주자. 근데 이제 지금도 물론 그 신생아 특별 공급이 있어요.
음.
있는데 아, 굉장히 좀 복잡하게 돼 있고 여러 개 좀 나눠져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를 단일화하고 물량도 늘리자, 이런 방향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어, 그러면은 신생아라고 하면 구체적으로 태어난 지 몇 개월 이내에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걸까요?
그러니까 신생아로 인정이 되려면 어, 태아도 돼요.
예.
어, 임신만 하면 되고.
그래서 사진을 이제 보여주셔야 되는데 현행 지금 그렇게 돼 있어요.
어. 그러면은 한계는 어느 정도입니까? 그럼 몇 살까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한 개라는. 아, 그게 지금 다섯 살이든가? 제 정확한 숫자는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애가 태어나고 몇 년 안에 그걸 신청을 하시면 되는 거죠.
음. 예. 음, 알겠습니다. 어, 청년이나 신혼부부가 또 집을 사려면 초기 비용이 가장 부담이 음. 되는데 어, 다양한 유형의 공공분양 임대주택을 공급한다라는 방침입니다.
네.
어떤 유형들이 신설됐습니까?
그 아까 말씀드린 이제 지분적립형이 대표적이고요.
네.
그러니까 지금 다들 어, 목돈이 없어서 자기 집을 못 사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세, 월세, 임대 이쪽에 의지하게 되는데 어, 그러다가 이제 저기 자가 획득하는 시기를 놓치는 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영끌 뭐 이런 용어까지 우리가 생겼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이번에 나온 저 정책안 중에는 지분적립형이 대표적이고, 그 다음에 이제 어, 토지 임대부라 그래가지고 건물만 소유하고 토지는 소유하지 않는, 그렇게 되면 주택가격이 좀 내려가겠죠.
네. 음. 어, 예.
그런 부분이, 그런 것도 있고.
그럼 토지는 나라 소유인가요?
그렇죠. 토지는 이제 공공이죠.
어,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 그, 그것도 이제 하나의 유형이고, 그 다음에 이익 공유형이라 그래가지고 몇 년이 지났을 때 시세 차익을, 어, 서로 나눠 갖는 임차인과 임대인이 어, 그런 유형도 이제 있고요.
네. 어. 예. 네, 또 일 인 가구가 요즘 계속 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파트 값은 일 인 가구가 부담하기엔 너무 천정부지로 올라버려서요.
네.
일 인 가구를 위한 혜택도 있습니까?
일 인 가구가 이제 지금 전체 가구 유형 중에 가장 많게 됐어요.
네.
삼십오 퍼센트가 넘는데, 근데 이분들이 이제 일 인 가구의 특성이 우리가 그걸 세심히 잘 파악해야 되는데 굉장히 주택에 대한 요구사항이 다릅니다.
음.
이제 여성이 다르고 고령자 일 인 가구가 다르고 그다음에 뭐 문화예술인 일 인 가구가 다르고 뭐 이런 식이에요.
어. 예.
그래서, 어, 그냥 일 인 가구라고 뭉뚱그려서 하지 말고 그 각각의 일 인 가구에 맞는 특성의 주택을 공급을 하자.
음. 음.
그러니까 훨씬 더 기존까지 해왔던 것보다는 세밀한 공급을 하자.
음.
수요자 요구에 맞는 공급을 하자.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아, 알겠습니다. 또 이제는 고령화 시대라서요. 고령화의 맞춤형 주거도 큰 과제입니다.
예.
아무래도 어르신분들은 안전이라든지 아니면 치료, 의료 같은 부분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것이 결합된 실버스테이 형태의 복지도 추진이 된다고요?
네네. 그래서 작년에 이제 우리나라가 육십오 세 이상의 인구가 전체 인구의 이십 퍼센트를 넘어섰어요.
네.
이제 그걸 이제 학문적으로는 초고령 사회라 하는데 초고령 사회에 이제 진입을 했단 말이죠.
네. 예.
어, 근데 물론 이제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분들이 예전보, 예전보다 건강하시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이제 주동 안으로, 주택 안으로 들어가면은 욕실에 그 미끄럼 방지 타일이라든지 아니면은 문, 그 문턱에 에, 저 높아지는 거를 없앤다든지 뭐 여러 가지 세심한 것들이 좀 필요해요.
음. 네. 음. 음.
그리고 이제 주동 밖으로 나가면 이제 사회적인 돌봄 이런 게 필요하고, 그 다음에 또 많은 노인분들이 aging in place라 그래가지고 자기 동네에서 그냥 돌아가시길 원해요.
네. 음. 맞아요.
예.
그리고 이사도 좀 적게 하시잖아요.
예, 예. 그래서 그렇게 되려면은 그 안에 이제 부대되는 시설들이 상당히 많이 필요한 거고, 지금까지 이제 그런 걸 신경 안 썼습니다만은 이분들에게, 그러니까 노인분들, 노인 인구는 이제 갈수록 늘어나는 거예요.
네.
어, 이 시설들을 대대적으로 공급을 해야겠다. 이런 정책을 이제 넣게 된 것입니다.
네. 그런데 결국은 공급을 음. 얼마나 빨리 하느냐, 이 부분도 큰 숙제가 아니겠습니까?
예.
지금 늦어지는 이유가 인허가 절차가 복잡하고 음. 자금 문제 음. 이런 부분이 있는데 여기는 어떤 식으로 해결을 할까요?
그래서 이제 인허가가 굉장히 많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인허가 과정에서 심의를 다 나눠져 있어요.
네. 음.
근데 이거를 좀 통합해서 하자. 그리고 생략할 수 있는 건 생략하자.
네.
이런 부분을 좀 제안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작은 부분은 이제 피에프 문제도 많이 났습니다만은, 어, 공공에서 일종의 마중물 성격의 자금을 좀 댈 필요가 있겠다.
예.
이런 제안을 그 정책안에 같이 넣었습니다.
음. 그런데 진짜 살고 싶은 곳에 주택 공급을 늘리는 것도 큰 숙제잖아요. 도심 속에서 주택 공급을 늘리려면 재개발 그리고 재건축 규제 완화도 필요할 텐데요. 지금까지는 이 부분의 규제가 정말 많았는데 앞으로는 어떤 식으로 완화가 됩니까?
지금 일, 이인 가구로 합치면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돼요.
예.
근데 이분들이 이제 애가 좀 없기 때문에, 어, 자기 직장 가까운 곳에 살고 싶다는 요구가 강하죠.
어. 음.
그 결국은 이제 도시 외곽보다는 도심에 들어가고 싶은데 도심에서, 어, 그런 충분한 물량을 공급하지를 못하고 있어요. 뭐 서울뿐만 아니라 다른 데도 마찬가지예요.
네. 음.
자, 그래서 이제 도심에서 이제 결국은 이제 물량을 공급하는 게 재건축 재개발이 핵심 사항인데, 여기에 이제 보시면은 뭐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음.
그래서 그 시간을 어떻게든 단축을 해주려면은 서로 간의 이견을 조정하는 기구라든지 재건축 조합에 대한 컨설팅 문제라든지 공공이 주도한 공공재건축이라든지 이런 걸 조금 더 원활하게 하자, 이 정책 제안을 담고 있어요.
맞습니다. 음. 네. 네. 그런데 중요한 게 원주민들이 쫓겨나면 여기에 따른 부작용도 무시할 수 없잖아요.
네네.
이 부분 대책도 있습니까?
그 지금 서울 같은 경우는 원주민의 정착률이 이십 퍼센트 안팎인데, 그러니까 오 분의 사가 이제 외지인이 들어오는 거예요.
네. 음.
다시 말해서 상당수 쫓겨나가는 건데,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지분적립형 주택 같은 경우는 초기에 내가 작은 저 자본을 갖고도 내 집을 가질 수 있잖아요.
네. 예.
어, 그렇게 되면은 쫓겨나가는 비율이 상당히 줄어들게 되죠. 그래서 재건축 재개발의 경우에도 이 지분적립형 주택을 적극적으로 넣는 부분들이 이제 그런 디테일들이 필요한 거죠.
음. 음. 예. 그런데 아무리 속도를 높여준다고 해도 재건축 재개발 같은 경우는 빨라야 십 년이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속도를 더 높이기 위해서 국공유지나 노후 청사 같은 유휴 부지를 이용하는 방법도 제시가 됐는데 이 부분은 어떤 식으로 추진이 되는 겁니까?
공유지나 유휴부지가 생각보다 많이 있어요, 우리 도시에. 근데 이제 그게 그 소유하는 기관하고 인허가 기관하고 서로 이해관계가 다른 경우가 많다 보니까 어, 뭐 저도 이제 공기업을 맡았을 때 여러 차례 시도를 했습니다만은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네. 음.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러한 이해관계를 조정하는 기구, 그다음 필요하다면 특별법까지 만들어서 이 부분의 속도를 좀 낼 필요가 있겠다.
음. 네.
그리고 이제 국공유지나 유휴부지들이 비교적 또는 노-, 노후청사도 마찬가지인데, 어, 역세권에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음. 네. 어.
교통이 좋은 곳에 있으니까 이 부분은 좀 적극적으로 해야 되겠다, 앞으로는 이런 생각을 담았습니다.
음. 근데 실제로 유휴부지를 활용해서 이렇게 개발이 됐던 사례가 있습니까?
음, 대표적인 게 이제 제가, 어, 몇 년 전에까지 이제 에스에이치지에이치 사장을 할 때, 어, 꽤 많이 만들었는데 잘 안 알려졌더라고요.
예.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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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디가 있습니까? 이번에 알려주세요.
<laughs> 예를 들어서 지금 서울에 동사무소 한 사백 개 있어요.
네.
그 동사무소가 보통 한 사 층이고 되게 지하철역에 가깝죠.
음.
근데, 어, 그 동사무소의 사 층 용적이 너무 아까우니까 그걸 한 십구 층, 이십 층까지 늘려가지고 윗부분은 주택으로 쓰고 아랫부분은 공공의 청사로 쓰고 이런 사례들이 꽤 있어요.
네. 음. 어, 그렇습니까?
예, 지금 입주해서 살고 있는데도 이미 있고요.
어. 예.
예.
그럼 지금 남은 유휴부지는 어디가 대표적으로 있을까요?
그러니까 좀 예를 들어서 뭐 동사무소 방금 말씀드렸고 우체국, 뭐 경찰서, 뭐 소방서 이런 것들이 다 저층에, 어, 교통 좋은 곳에 있는 그러한 이제 청사들이죠.
네. 어. 음. 예. 음. 네, 또 많은 분들이 정말 기다리고 있는 게 삼 기 신도시입니다. 그런데 보상 지연도 그렇고 교통도 아직 확충이 안 됐고요.
예.
그래서 계속 지연이 되고 있는데 이 부분 어떻게 속도를 높일 수 있겠습니까?
삼 기 신도시가 이제 그 삼십오만 명쯤 들, 들어가게, 아니 삼십오만 호가 이제 들어가게 돼요.
네.
그러니까 이제 한 백만 명 정도가 혜택을 볼 텐데, 자, 이제 이게 속도가 지금 늦어지는 거는 이제 보상 문제가 물론 큽니다.
음. 음. 네.
보상이 이제 어, 토지 수용하고 하는 작업이 절차적으로도 그렇고 비용도 문제가 되고, 그래서 이 부분은 사실은 이제 저 컨설팅하고 그다음에 저 비용의 문제, 이런 문제가 이제 주축을 이뤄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이라도 당기려면 여기에 물량 투입, 그다음에 컨설팅을 좀 건실하게 하는 부분, 그다음에 주민하고 자꾸 보려면은 역시 이제 관련 공무원들이 좀 많이 나서야겠죠.
네.
이런 부분을 좀 적극적으로 해보자 라는 부분을 담고 있어요.
음. 네, 또 일자리가 있어야 또 많은 분들이 들어오지 않겠습니까?
네.
그럼 산업 유치도 중요할 텐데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 기 신도시와 동시에 추진하고 있는 게 그 우리가 보통 일 기 신도시라고 하는 노후계획 도시, 물론 이제 일 기 신도시 외에 다른 부분도 좀 들어가는데 여기에 이제 자족성을 강화하는 첨단의 산업들을 유치해서 일자리를 만들어 보자, 이런 노력들이 같이 가고 있고요.
예. 음. 음.
그건 수도권뿐만 아니라, 어, 비수도권까지 합치면 전국에 한 백 군데 정도가 노후계획 도시에 해당이 됩니다.
네. 예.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하면은 자족성을 높일 것이냐, 이런 부분들을 계속 공공이 노력하고 있죠.
음. 네, 또 있는 임대주택 활용도 중요하지만 지금 노후된 임대주택 재정비, 그리고 쪽방촌이라든지 네. 아니면 반지하 이런 주거 취약계층을 챙기는 문제, 이런 부분도 중요할 텐데 여기에 대해서는 대책이 있습니까?
우리가 이제 국정기획위원회에서 쪽방촌을 방문도 하고 그랬어요.
네.
근데 쪽방촌하고 이제 흔히 그 지옥고라고 하는, 어, 반지하, 옥탑방, 고시원 합치면 한 오십만 호쯤 돼요.
음. 예.
이 주거 취약계층이 그렇게 많은 거예요, 우리가.
어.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 뭐 재개발의 수법을 쓰건 공공주택 특별지구로 지정해서 하건 간에, 어, 최대한 빠르게, 사실 좀 위험한 주택들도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거를 저 바꿔야 되고, 그다음에 이 최소 주거 기준이 지금 우리가 법으로 정해져 있는데 그 부분을 시대에 맞게 좀 고쳐주자.
음. 네. 음.
아, 이렇게 해서 취약계층이 보다 나은 환경에서 살 수 있게 해주는 거, 그게 이제 첫 번째 순서고, 그다음에 이제 최근에 많이 나타나고 있는 전세 사기 피해.
어. 네.
이건 사실 이제 정보의 비대칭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어, 세를 들어가려는 사람하고 세를 내주는 사람이 서로 다른 정보를 갖고 있어요.
음. 예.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걸 형평에 맞게 해주자.
음.
아, 뭐 예를, 예를 들어서 아파트 같으면은 우리가 그 정보가 다 공개되거든요.
음.
근데 이제 저 연립 빌라가 그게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네.
어, 그리고 이제 특별법이 지금 만들어졌습니다만은 이 개정을 통해서 처벌 조항도 좀 강화해야겠다.
음. 음.
이렇게 지금 가고 있어요.
정보의 비대칭인 만큼 이걸 정보를 제대로 모두가 알 수 있게 볼 수 있게 잘 정리를 하는 것도 필요할 테고요. 이 전세 사기 피해자분들은 정말 하루하루가 애태할 텐데 이 대책이 하루빨리 작동을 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입니다.
네.
이렇게 다양한 대책이 마련이 됐는데요. 궁극적으로는 주택시장을 좀 안정시키고 국민들의 불안을 덜어주는 게 목표 아니겠습니까? 이게 현실적으로 어떻게 작동을 할지 기대되는 효과 설명해 주시죠.
잘해야 작동이 되죠, 이제. 그래서 어, 사실 이제 이 로드맵이라는 거는 큰 틀에서 방향을 제시한 거고, 그걸 이제 제대로 하려면은 온갖 디테일이 다 제대로 작동을 해야 되고, 그다음에 아주 세심하고 또 추진력이 있어야 되고, 또 재원, 그다음에 입법 이런 부분이 이제 필요합니다.
네. 음.
그러니까 어, 뭐 어느 한쪽에서 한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고 정말 합심해서 해야 우리가 오 년 후에는 그래도 지금보다는 나은 주거 환경에서 국민이 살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음.